우리가 앞 시간에 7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1절에서 9절 말씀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예언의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이 땅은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라고 할 때에 에레츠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죠. 그런데 이스라엘 땅이라고 말할 때는 에레츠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아다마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아다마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약속의 땅을 가리킬 때 사용한다는 것을 살펴보았어요. 약속의 땅은 언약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땅이죠. 언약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언약을 지키면 그 땅에서 영원히 살아요. 그러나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그 땅에서 속히 망해서 쫓겨나요. 참 놀라운 것은 언약을 지켜서 약속의 땅에 영원히 살 때는 아다마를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언약의 땅에서 살면서 언약을 지키지 않고 속히 망할 때는 아다마라는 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에레츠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했어요. 언약의 백성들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마음에 진노를 쌓아요. 하나님의 진노를 쌓았을 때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일에 살펴봤어요. 끝났도다 라고 하는 말씀을 2절, 3절 그리고 6절 말씀에서 7차례 반복을 했어요. 그리고 재앙이로다 라고 하는 말을 5절에서 다시 비상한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재앙이 왔도다 라고 세 번이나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에 끝과 재앙이 선포가 된 거예요. 그러나 그 내용은 아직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이제 오늘 우리가 10절에서 13절 말씀을 살펴볼 텐데, 재앙의 날의 징조. 재앙의 날의 징조가 10절에서 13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10절에서 13절 말씀은 짧은 4절이잖아요. 짧은 4절이지만 내용상 두 종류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10절 말씀을 보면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의 날이 이르렀다 하고 다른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다른 내용들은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도다. 어떻게 알 수 있는가를 먼저 설명을 해요. 그리고 12절 말씀을 보면 때가 이르렀다. 날이 가까웠다. 라고 말씀을 해요. 그리고는 그렇다면 그 상황에서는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가, 어떤 마음으로 생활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10절, 11절 말씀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시각적인 형상을 사용을 했어요. 그날이 임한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몽둥이가 꽃이 피었다. 교만이 싹 텄다. 한글 번역으로는 사실 살짝 우리가 듣기에 익숙하지 않아요. 그죠? 몽둥이가 꽃 피었다. 교만이 싹 났다. 이러니까 어감이 좀 부드럽지를 못해요. 그런데 목적어가 없지만 동사, 명사, 동사, 명사 문장이거든요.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한글의 어감을 살려서 목적어가 없지만 번역을 하면 몽둥이가 꽃을 피웠다.
교만이 싹을 냈다. 몽둥이가 꽃을 피웠고 교만이 싹을 냈어요. 이것이 그날이 임박한 그날의 징조라는 거예요. 몽둥이가 싹을 냈다. 이 이미지는 민수기 16장, 17장에서 가져왔겠죠? 민수기 16장, 17장은 아론의 싹난 지팡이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형 아론을 제사장으로 임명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을 지켜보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반감을 품은 자들이 있었어요. 레위 지파의 후손인 고라, 그리고 루벤 지파의 후손인 다단과 온. 이 사람이 대표자가 되고 나머지 이제 많은 그룹들이 있겠죠. 반기를 든 그룹들이. 왜 당신들 형제들끼리 다 해먹느냐? 모세는 자기가 해먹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명을 받아서 형 아론을 제사장으로 임명한 것뿐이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12지파의 지휘관들의 마른 막대기를 하나씩 가져와라. 그리고 그 막대기에 지파 이름을 써라. 레위 지파에는 아론의 이름을 썼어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증거궤 안에 넣어놨어요. 이튿날 모세가 그것을 다시 가지고 나왔어요. 아론의 레위 지파 아론의 이름을 쓴 막대기에만 싹이 났어요. 나머지 11개 막대기는 그냥 그대로 있어요. 이거는 뭘 입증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론을 제사장으로 임명했다라는 것을 입증을 해요. 이거는 이제 긍정적인 면이죠. 오늘 몽둥이가 꽃을 피웠다라고 하는 것도 징조를 입증하는 거죠. 임박한 날이 임한 것에 대한 징조를 입증하는 거예요. 사실 몽둥이는 꽃이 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10절, 11절 말씀에서 몽둥이는 어떤 몽둥이에요?
약속의 땅에서 사는 언약의 백성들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이 주신 10가지 명령의 말씀과 다양한 법규들을 지키면서 살아야죠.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지키지 않고 포악한 삶을 살았어요. 포악한 삶을 살다가 보니까 그들에게 죄악의 몽둥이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지를 지금 형상화한 거예요. 시각적인 형상화. 죄악의 몽둥이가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죄악의 몽둥이를 보면 아직 잘 몰라요. 그런데 그 죄악의 몽둥이에 뭐가 났어요? 싹이 났어요. 그리고 그것이 뭐로 나타났어요? 꽃을 피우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몽둥이가 꽃을 피웠고 교만이 싹을 냈다라고 하는 것을 합쳐서 말한다면 죄악의 몽둥이에 교만이라고 하는 싹이 먼저 났겠죠. 그리고 그 교만이라고 하는 싹에서 꽃이 피었어요. 무슨 꽃? 교만이라고 하는 꽃이 피었어요. 언약의 백성들이 언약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죄악된 포악한 삶을 살아서 교만이 극치를 이룬 거예요. 교만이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이잖아요. 야고보 장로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잖아요. 포악한 삶의 결과가 교만이라고 하는 죄악의 몽둥이로 나타난 거예요. 그 죄악의 몽둥이에 싹이 나고 꽃이 피었어요. 이것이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도다. 라고 하는 선포의 시각적인 징조예요. 어떤 사람들이든지 몽둥이에 나무에 싹이 나고 꽃이 핀 것은 자연적으로 영양분들이 공급되어지기 때문에 누구나 이상하지 않아요. 누가 봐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나 죄악의 몽둥이에 싹이 나고 꽃이 피는 것은 그건 누가 봐도 이상한 거예요. 왜 저렇지? 네. 왜 났을까에 대한 답이 하나님의 심판인 거예요. 비상한 재앙인 거예요.
자, 그럼 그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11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그들이, 언약의 백성들이 없어져요. 그 무리들이, 그러니까 언약의 공동체 자체가 없어져요. 그들이 평생 동안 시간과 그리고 온몸을 내던져서 모은 재물이 없어져요. 그리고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진다. 아름다운 것. 이 아름다운이라고 번역한 단어는 노아흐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노아흐라고 하는 단어는 이 에스겔서 7장 11절 여기에만 사용된 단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노아흐라고 하는 단어가 무슨 의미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은 어려워요. 그러나 학자들이 연구한 것을 보면은 특수한 것, 특수한 것이 아니라 탁월한 것, 그리고 우수한 것을 말한다. 자, 그러면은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말하겠죠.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받은 탁월한 것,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받은 우수한 것이 과연 뭘까요? 뭐 크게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 은사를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가진다 라고 하고 두 개의 목적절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가진다 하고 두 개의 목적절이 등장하는데, 하나는 그의 피로 속량을 받는다. 그리고 구속을 받는다. 그 다음에 그의 풍성한 은혜로 죄 용서를 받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 곧 구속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로 죄 용서를 받는다. 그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에베소서 1장 8절 말씀을 보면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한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기 전에도 일반 은총 속에서 지혜와 총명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를 구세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죄를 용서받게 되면서 무엇이 회복되어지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에게 주셨던 지혜와 총명이 회복이 되어져요. 그래서 아마도 에스겔서 7장 11절에 아름다운 것, 노아흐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이 주셨던 지혜와 총명, 아마 하나님의 은사들을 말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날이 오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세요. 심판을 하게 되면 언약의 백성들이 다 없어져요. 그들이 모았던 재물도 없어져요. 하나님이 언약 백성들에게 주셨던 모든 것, 아름다운 것, 지혜, 총명, 은사 다 없어져요. 그리고 12절 말씀에 다시 때가 이르렀다. 날이 가까웠다. 그럼 그때는 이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가를 말하고 있어요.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아라. 12절 말씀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 왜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아야 되는가? 왜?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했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사는 자에 대한 이야기는 언급을 하지 않고 파는 자에 대한 이야기로 내용을 이어갔어요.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돌아가서 그것을 못 얻는다. 다시 말하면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는 근심하지 말아야 된다. 왜? 두 무리에게 심판의 날, 그날이 왔기 때문이다. 그리고는 파는 자가 근심하지 말아야 되는데, 파는 자가 왜 근심하지 말아야 되느냐 하면 두 가지 답변을 제시해요. 파는 자가 근심하지 말아야 된다. 왜? 첫째, 묵시가 안 돌아온다. 그냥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땅이라고 해봐요. 어떤 사정이 있어서 땅을 팔았어요. 그런데 그 땅을 팔고 나면은 이제 걱정, 근심거리가 생겨서, 아, 내 땅을 팔았어. 내가 저 땅을 언제 되찾을까? 그렇게 근심하는 거죠. 그런데 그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묵시가 안 돌아오기 때문이다. 두 번째는 사람이, 판 사람이죠. 판 사람이 죽기 때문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됐기 때문에 그날이 임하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래서 근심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뭐 이거는 너무 당연하죠. 사람 자체가 죽기 때문에 근심할 필요가 없어요. 살아있으니까 자기가 판 땅을 다시 찾아야 되겠다고 근심하는데 죽기 때문에 근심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더 생각해 볼 말씀이 있어요. 묵시가 안 돌아오기 때문에 근심하지 말라? 묵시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율법이라고 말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들에게 특별한 규례를 주신 게 있죠.
희년이라고 하는 희년법이에요. 50년째마다 돌아오죠. 그때는 땅을 산 사람은 땅을 판 사람에게 샀던 땅을 돌려줘야 돼요. 다시 말하면 땅을 판 사람은 희년에 땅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땅을 판 사람은 근심하면서 50년 동안 기다려서 자기가 판 땅을 다시 되찾기를 근심하는 중에 기다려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율법에 약속하셨던 희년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땅을 판 사람이 땅을 돌려받을 기회가 안 온다는 거예요. 왜 안 와요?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됐기 때문에 그 율법이 이행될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안 살 때는 하나님이 기다려주시는 때가 차면 심판이 선포돼요. 그러면 오늘 신약에 살고 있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계속해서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히브리서 12장 말씀을 보면 죄를 짓는데도 징계가 없으면은 사생자라고 했어요. 죽은 아들이라, 죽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죄를 짓는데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면 그 사람은, 그 성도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의 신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죄를 짓는다면 하나님의 징계가 오는 것이 당연해요. 어쩌면은 내 육체가 아프다, 나와 우리 가정의 생활이 어렵다, 뭔가가 안 풀리고 자꾸 막힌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혹은 우리 가정에 또 우리 가정과 관련되어진 다른 일들에 어려움이 생기는 것이 아닌가 하고 한번 돌이켜 봐야 돼요. 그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